안녕하세요. 한밤의 마케팅 산책 이코치입니다. 어, 오늘 어제 그제 해서 그 과목 추가 했을 때 상황에 대한 얘기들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어, 이미 과목이 한두 개 이상 추가돼서 뭐 소위 말하는 전과목 학원의 모양새가 된 그런 학원들의 마케팅 전략에 대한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. 음, 제가 코칭을 할 때 제일 좀 난감한 학원이 바로 전과목 학원이에요. 이유가 뭐냐면 어, 마땅한 강점이 없는 상태 어, 라서 그렇습니다. 음, 일단 전과목 학원의 경우들을 보면 어, 원장님이 그러니까 난 경영만 하시는 상태, 관리만 하고 싶은 경우에 이제 전과목 학원으로 모양 이렇게 많이 만드시게 되죠. 그래서 원장님이 실제 교육 실무에서 이미 좀 멀어진 지 오래된 상태인 경우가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뭐 욕심이 많아서 알리고 싶은 게 많아서 또는 뭘 알려야 될지 몰라서 어, 마케팅, 뚜렷한 마케팅 메시지를 못 내는 경우라서 경우예요. 어, 원래 마케팅은 뭔가를 덧붙이는 게 아니라 어, 내가 가지고 있는, 나도 뭐, 내가, 나도 잘 몰랐던 또는 내가 알고 있는 그 다양한 가, 그 장점이나 뭐 차별성이나 뭐 가치, 어, 그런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, 그리고 가장 시장에 다른 곳에서는 없고, 어, 또는 비교 우위에 있는 그런 포인트를 딱 짚어서 그걸 이제 그 전면에 내세우는 전략을 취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, 아이폰이나 갤럭시가 새로 지금 뭐 아이폰 십이가 나오고 갤럭시 이십일이 나오고 폴더블이 나오고, 이렇게 새 모델이 추가될 때마다 마케팅하는 거 보면 새로 진화된 모델의 어떤 한 가지 포인트거든요. 뭐 이번엔 접힌다, 뭐 이번에는 뭐 이거 펜, 펜으로 뭐, 뭐, 뭐 리모컨처럼 뭐 이렇게 쓸, 쓴다, 또는 무슨 뭐 보안이 강화됐다, 뭐 이렇게 어떤 그 한 가지 포인트 가지고 알려요. 마케팅이 원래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요즘에 한의원들 같은 것들 봐도 한의원들도 예전과 달리 뭐 누구는 뭐 아토피 비염, 천식, 어디는 간질환, 누구는 눈 안구질환, 뭐 이렇게 차별화해 나가는 것처럼. 근데 전과목 학원은 어, <laughs> 전과목 학원은 걷어내야 될 게 너무 많아요. 아니면 그 전과목을 아우를 수 있는 어떤 가치를 내세우거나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아마 전과목 학원 원장님들은 마케팅 쉽지 않고 <laughs> 패배감을 어느 과목 원장님들보다 많이 느끼시고 고민도 또 많이 되실 겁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전과목 학원이 어, 취할 수 있는, 취해서 손해볼 것 없는, 어, 취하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 네 가지 마케팅 전략을 말씀드릴게요. 예, 그 중에 한 가지, 아, 결정하셔서 그 전략대로 쭉 밀고 나가 보시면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, 과목별로 홍보하시는 거예요. 과목별로. 어, 전과목 학원의 블로그나 전단지를 보면은 그냥 모든 그냥 전과목 무슨 과목들이 다 있고 뭐 다 꼼꼼하게 잘 가르친다, 뭐, 뭐 그래요. 어, 또는 뭐 학교별로 반편성을 한다. 아, 또는 뭐 전과목이니까 뭐 입시 컨설팅까지, 어, 해준다. 뭐 생기부 관리 해준다. 뭐 그런. 근데 생기부나 입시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뭐 입시생들 가까워져야지 뭐 수요가 이렇게 표면 위로 올라오는 거라서 초중생들 대상으로는 별로 유효한 전략은 안 돼요. 음, 과목별로 하시라는 게, 전단을 하시더라도 뭐 이번에는 수학, 수학만, 이번에는 영어만 이렇게 구분해서 하시라는 거고, 또 이렇게 과목별로 강점을 아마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. 왜냐면 원장님이 아마도 어느 한 과목에서 강사 생활을 하셨었기 때문에 그 과목에 대해서는 그래도 뭐 포장이 되고 강점을 얘기할 수 있어도 나머지는 프랜으로 도입하거나 뭐 그런 상태라서, 그런 상태이고, 또 교육 실무를 직접 교육 진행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뭐 포장이 잘 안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과목별로 장점이 뚜렷하다면 과목별로 뭐 우리가 네 과목이 다섯 과목이 있다. 그럼 다섯 과목을 다 따로, 또는 그 중에서 전략적으로 뭐 두 과목만 그 과목별 따로, 그것도 안 되고 포장이 안 된다면 원장님이 전문 과목 한 가지만 따로, 이렇게 해서 광고를 하시면 그거는 이제 전문 학원처럼 어, 강점을 어, 만들어서 마케팅 할 수 있죠. 대신 그때는 전략이 어떤 그 특정 과목을 고객을 확보해서 그 다음에 매출을 연계시키는 전략이 되겠죠. 어, 그렇게 해야 원장님이 포장할 수 있다는 거.
아, 두 번째는 규모와 실적으로 시위하는 겁니다. 아, 아마도 전과목 학원은, 어, 단일 학원으로 뭐 인원수가 많다거나 또는, 어, 그냥 강좌, 수강 강좌 수, 뭐 학생은 사십 명인데 강좌 수로 따지면 뭐 이백 명이 될 수도 있고, 그렇게 그 규모로 또는 과목별 실적으로 그걸 다 합산해 가지고, 아, 그걸로 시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예전에 뭐 그 대형 종합학원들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런 과목, 그런 학원들은 뭐 특장점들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막 어필하는 게 없이 되게 광고 보면은 다 실적으로 가득 채워요. 어, 그런 전략을 취하시는 거. 그다음 세 번째는, 어, 가격 전략입니다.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이, 어, 한 곳에서 뭐 안전하게 오늘은 여기 갔다 내일은 저기 갔다 뭐 그러지 않고 그냥 매일 여기 안전하게, 어, 이 학원에 와서, 그리고, 어, 이거 가-, 뭐 과목 따로따로 다 수강하면은, 그거 다 수강하려면은 학원을 다 따로 다니려면 뭐 백만 원 들지만, 우리 학원에서 다 하면 뭐 그것에 뭐, 뭐 칠십만 원이면 된다, 아니면 사십만 원이면 된다, 뭐 이렇게 예, 마케팅, 고객에 직접 체감되는 이익, 그것을 내세워서 광고 마케팅하는 거, 그렇게 가셔야 돼요. 근데 그렇게 하려면 실제로 가격을 뭐 중복 수강하거나 할 때, 또는 원장님의 전문 과목이 아닌 원장님 비전문 과목 있잖아요. 어, 뭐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영어 출신인데 수학, 그 수학의 전문 전공인 원장님, 수학을 직접 가르쳤었던 원장님보다 원장님이 똑같은 교육을 하더라도 싸게 받는 게 맞죠? 예, 그렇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그래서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가격이 가-, 과목별로 가격 조건을 따져봤을 때 원장님의 전문 과목은 자부심 만큼 그 가치 있게 가격을 설정하시더라도 그 외 과목은 가격 경쟁력 있게, 눈에 띄게 경쟁력 있게 가격을, 어, 가격 전략을 취하고, 그 다음에 중복 수강하거나 전체 수강했을 때는 파격적인 혜택이 있도록, 어, 그렇게 가격 전략을 구사하시는 게, 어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나요? 하나는 과목별로 하셔라, 규모로, 규모와 실적으로 시위하셔라. 지금 말씀드린 거는 가격 전략과 편의, 편익으로 하셔라 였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요, 사실은 전과목 학원으로서 가장 이상적인 마케팅 전략인데, 전과목 학원이 가지는 고유의 가치를 보여내는 겁니다. 어, 뭐 전과목을 뭐 선택적으로 수강하는 게 아니라 전과목을 수강한다면, 어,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어, 병원을 내과, 외과, 이비인후과, 뭐 피부과 이런 걸 다 따로 다닐 때, 따로 다니는 의원들 다닐 때하고 그 모든 것이 다 있는 종합병원, 내가 앉아 병실에 있으면은, 어, 각 과목 전거 전문의들이 와가지고 협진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, 음, 그 종합병원이 가지는 종합병원 고유의 가치가 있잖아요. 처음에 초지는 뭐 어떤 과를 선택해서 들어가지만, 어, 병원, 그 병원에서 앉아, 앉아서 뭐 내과적인 문제가 있으면 내과도 협진하고, 뭐 종합적으로 뭐 피부과적인 문제가 있으면, 성형외과적인 문제가 있으면 협진하고, 거기서 다 이루어지잖아요. 그게 종합병원이 가진 가치예요. 물론 상급병원이라는 더 실력 있는 의사가 있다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, 학원은 보통 종합학원이 뭐 그렇게 종합병원처럼 뭐 상급 학원이다, 상급이다, 상급 교육이고 뭐 더 실력 있는 강사다, 뭐 이런 게 완전 대형의 스타 강사를 데려오는 그런 게 아니면 뭐 그런 게 좀 떨어지니까 뭐 종합병원의 어떤 그 똑같이 생각할 수는 없, 없고, 다만 이제 여러 과목을 한 과-, 한 학원에서, 어, 뭐랄까 그냥 물리적으로 다섯 여러 가지 과목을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과목을 다 할 수 있는, 어, 뭐 학교보다도 더 그 경쟁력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말씀 그 가치로 내세우는 겁니다. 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<laughs> 어렵고, 어, 이게 크게 이 네 가지 전략 중에서 선택해서 좀 밀어붙이시면 종합학원도 마케팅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어떤 저기 것을 마케팅 전략으로 하시더라도 과목별 경쟁력을 보이는 거는, 어, 병행하실 수 있는 거죠. 네. 종합방, 병, 종합학원은 너무 이렇게 메뉴가 많은 식당은 어떤 한 가지 맛집처럼, 어, 그렇게 고객들에게 인생, 인상을 주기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원장님도 어떤 메뉴를 서-, 소개해야 될지 몰라서 이런 메뉴가 다 있는 학원으로밖에 계속 포장을 안 하시는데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가지 전략 중에 한 가지 분명히 취하시고, 그리고 어떤 전략을 취하시더라도 과목별로, 특히 원장님이 전문적인 과목, 자신 있는 과목, 그리고 하나는 전문 학원에, 어, 뒤처지지 않는 모습으로 이렇게 저 계속해서 마케팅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네, 종합학원 하시는 원장님들께 도움이 좀 됐을까요? 네. 아, 오늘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.